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이제 택배를 뜯으려고 하는데 어, 엄청 큰 게 와 있어가지고 지금 이게 <laughs> 뭔가 싶거든요. 그래서 얼른 이거를 한번 뜯어보려고요. 이거는 딕셔니스타에서 보내주신 건데 이 년 동안 완전 이를 갈아가지고 만든 비, 비건 브랜드라고 해요. 이렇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페이스 오일이고 하나는 크림 앰플이에요. 근데 이게, 이게 한지래요, 한지. 와, 저 이거 듣고 진짜 소름 돋았어요. 한지로 만들어졌고 이거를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바이브랩이라는 브랜드네요. 아, 귀여워. 우와, 헤어팩이다, 헤어팩. 이거는 볼륨 컬링 크림이래요. 브로우 래쉬. 이것도 시딩 제품인 것 같아요. 예쁘지? 핑크 색깔. 아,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거랑 이거 남편이 진짜 좋아해가지고 엄청 쓰고 있는 건데 여러분 이거 진짜 좋거든요. 대박. 와, 진짜 감사합니다. 이거 너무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었는데 이거는 항상 쟁여두고 사용하는 아이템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거, 거울일 거예요. 이거는 이렇게 달리아가 만든 <laughs> 거울을 제가 이거를 구매를 해가지고 실제로 보니까 너무 예쁘다. 엄청 크긴 크지만 귀여워. 제가 이렇게 스마일 그려달라고 해가지고 달리아가 이렇게 <laughs> 그려줬나 봐요. 이거랑 제가 하나 더 샀거든요. 귀엽죠? 하나는 이렇게 조그만, 어, 노란 색깔로 구매를 했어요. <laughs> 택배 언박싱 끝! 여러분, 이 박스를 뜯어볼 건데 이거는 선물을 보내줬다고 해가지고 두근두근. 우와, 진짜 예쁘다. 헐, 예쁘다. 여러분 진짜 예쁘죠? 대박. 제가 처음에 모디아티코를 알게 된 거는 이 신발. 진짜 예쁘죠? 이거, 이거 그냥 맨발에 신어도 너무 예쁘고 겨울에는 검정색 스타킹 신고 신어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앞코가 이렇게 스퀘어여가지고 더 예쁜 것 같아요. 예쁘다. 오늘은 이렇게 택배를 한번 뜯어보려고 해요. 근데 제가 뜯다가 이거 그냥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아 맞다, 택배하울 찍어야지 생각이 나가지고 요즘에 약간 요렇게 좀 밑에가 많이 와이드한 요런 바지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하나 시켜봤어요. 근데 좀 저렇게 와이드한 게 저한테 막 베스트로 잘 어울리진 않는데 그래도 위에 좀 크롭이나 달라붙는 거 입고 입으면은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요새는 좀 요런 컬러의, 봄이다 보니까 이렇게 밝은 컬러의 어, 바지들이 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한번 시켜봤고, 이거는 그 저 결혼 일 주년 기념으로 남편이랑 슈슈랑 같이 찍은 그 사진이 인화를 해줘서 이렇게 집으로 보내주시거든요. 요렇게. <laughs> 요렇게 찍은 거. 하나는 좀 재밌게 찍고 싶어서 이렇게 찍고, 그리고 슈슈 귀엽죠? 짠! 여러분 너무 귀엽죠? 립인가 봐요. 립이 아닌가? 아, 립스틱이랑 마스카라. 마스카라 블랙이랑 이건 픽서. 저는 요렇게 메시지까지 같이 오는 게 너무 감동이에요. 컬러 있는 그런 립밤인가 봐요. 음, 엄청 은은한 그런 색깔이다. 요새 그냥 마스크 안에는 이런 거 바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이건 엄파라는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거네요. 기초 제품? 이건 뭐지? 어! 아, 이게 이 브랜드구나. 저 이거 올리브영에서 사서 써봤거든요. 이거 은근히 각질 제거돼가지고 되게 좀 맛있는 향기 나는 거. 이거 립 마스크. 이건 오늘 써봐야겠다. 이것도 써보고. 근데 예전에 사가지고 다 써, 썼었거든요, 하나. 어, 이게 이런 게 나오는구나. 어, 이건 치약이야. 이거 뿌리는 거, 입 안에다가. 아, 이거랑 이거는 룩판타스틱에서 제가 저번에 막 엄청 많이 여러 개 구매했었잖아요. 그 영상을 보시고, 어, 연락이 오, 온 거예요. 영상 잘 봤다고 연락 주셔가지고 이제 제가 원하는 거 고르고 보내주신 거예요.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시크릿 코드를 주셨거든요. 그거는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적어둘 테니까, 어, 한번 구경해보시고 어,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은 할인 받아가지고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는 좀 핫한 그런 제품들로 골라봤거든요. 이거는 여기 브랜드에서 되게 유명한 아이크림이고, 이거는 타임필러라고 해가지고 기능성 크림인데 이게 엄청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라브루켓, 여기가 이것도 비건 화장품을 만드는 브랜드인데 요거 아마 아시는 분들 많으실 수도 있어요. 이건 안 뚫려 있어서 향이 안 나는구나. <laughs> 로즈마리 라벤더 향으로 고른 거거든요. 이게 라브로켓 어, 약간 시그니처 향이에요. 조그만 사이즈로 선택을 해봤어요. 왜냐면은 어, 날씨가 이제 따뜻해지니까 이런 미니 핸드크림도 정말 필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사이즈가 딱이야. 이게 배송도 진짜 빠르게 오거든요. 뭐였더라? 아, 헤어 세럼! 유명한 브랜드여서 세럼, 헤어 세럼? 이렇게 생긴 세럼인데 여기 안에 펌프도 들어있고 엄청 엄청 인기템이에요. 그리고 이건 너무 유명한 오모로비자 헝가리 미스트. 요건 제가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궁금해서. 오, 유리병이야. 여기 립밤을 사보고 싶었는데 제가 갈, 들어갈 때마다 품절이더라고요. 이것도 너무 유명하고 궁금해, 궁금해서. 향기가 되게 좋다. 이거 약간 아카시아 향기인가 이게? 아, 그리고 이거 엄청 기대했던 거. 디스웍스 딥 슬립 필로우 스프레이. 이거는 잠 잘 못 주무시는 분들 사이에서 유명한 브랜드더라고요. 이거를 자기 전에 이렇게 필로우니까 이렇게 분사를 하고 자면 되는 거예요. 나 침구에다가 이렇게 이게 이렇게 약간 오일처럼 머리에 바르는 것도 있는데 저는 이거를 되게 은은한 라벤더 향기가 나가지고 되게 숙면에 도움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저는 또 이런 바디 막 약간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이거는 핸드 워시랑 body wash 같이 되는 건데 이것도 아까 이 라브로켓의 시그니처 향, 아까 이 핸드크림이랑 같은 향기예요. 이렇게 하면은 룩판타스틱 언박싱 끝이고, 여러분 오늘 택배를 이렇게 열어볼 거예요. 이거는 슈즈 계단을 시켜놔가지고 상자가 엄청 크죠? 엠버지에서 보내주신 거. 향기가 되게 좋은데? 이런 거 진짜 참 잘해주시는 것 같아. 이거 편백나무 냄새가 나가지고 너무 좋은데? 이건 보습팩. 어? 결세럼. 이것들은 제가 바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너무 귀엽다. 이거는 세포라에서 보내주신 선물이에요. Good night kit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판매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시딩 보내주신 거거든요. 이렇게 세포라 제품들. 수면 안대인 것 같고 여기 안쪽에 이제 어, 세포라 피비 상품. 이번 봄에는 약간 옐로우 컬러랑 이런 핑크 컬러에 빠졌어요. 근데 뭐 내가 딱 좋아하는 컬러. 잘 잡힐라나? 딱 흰기 도는 그런 니트예요. 지금부터 딱 입기 좋은 그런 기본 니트. 이거를 샀고요. 와, 이거 나 혼자 할 수 있을라나? 원래 지금 쓰고 있는 건 요 계단인데 이게 많이 쓰면은 이렇게 꺼져가지고 이 슈즈가 오를 때 다리가 폭삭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바꿔볼게요. 여러분, 이거 제가 기다렸던 택배. 이게 한국의 이제 엘지에서 런칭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거를 시켜봤어요. 이게 근데 약간 호불호가 갈려요. 근데 저 그 태국 갔을 때였나? 베트남이었었나?
달리 치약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그것만큼 엄청 강해서 약간 호불호가 갈리는 제품이기는 해요. 이거를 한 세트를 더 시켜놓을까 봐요. 여러분, 오늘 택배 이렇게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는 그 유심올 시켰던 거를 한 세트를 더 시켰어요. 이거는 제가 그때 이거 드로즈 이거 시켜보고 괜찮으면 말씀드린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진짜 너무 편하고 약간 정말 안 입은 것 같은 거여가지고 좋아가지고 이거 세일하는 거 발견해가지고 이렇게 세트로 또 시켰어요. 이런 핑크 색깔 옷을 시켰거든요. 요즘에 제가 핑크 컬러에 빠져가지고 세일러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어가지고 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무튼 오늘 언박싱 끝! 오늘 택배를 열어볼게요. 뭐가 이렇게 많이 왔는지. 아, 이거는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생분해 마스크예요. 그래서 이게 있길래 쿠팡에서 한번 시켜봤어요. 이게 그리고 시킨 이유가 생분해 마스크기도 한데 여기 안에가 유기농 순면 안감이에요. 그래가지고 요새 마스크 트러블이 좀 올라와가지고 샀다가 요거를 세 박스 구매하고, 요새 제가 옷을 진짜 많이 시켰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제가 어떤 옷 시켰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모겐트에서 이런 블라우스를 시켰어요. 이런 블라우스 또 제가 좋아하거든요. 제가 블라우스 살 때는 항상 보는 게 있어요. 저는 어깨에 이렇게 셔링 잡힌 걸 좋아하거든요. 블라우스는 이렇게 셔링이 좀 잡혀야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청바지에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또 셔링도 잡혀있고 해가지고 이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는 선데이업이라는 데서 시켰는데 여기도 제가 원래 한때 되게 좋아했던 쇼핑몰인데 이런 자켓을 시켰어요. 여기 이 모이블레라고 적혀있잖아요. 모이블레. 요 모이블레가 여기 도, 도매처? 거래처인데 여기 브랜드 옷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근데 이게 여기 팔고 있어서 이거를 샀어요. 여기 샵엠에서 시킨 옷을 한번 뜯어보려고요. 요새 옷을 아주 많이 시키고 있어서 포장이 뭔가 예쁘네. 이거를 제가 이런 바지를 시킨 건데 이 바지 말고 제가 위에 가디건? 가디건도 시켰는데 그거는 다음 주에 배송 온다 그래가지고 이게 먼저 배송이 왔네요. 그리고 이 스티치, 브라운 티, 스티치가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이거 제가, 제가 기다렸던 자켓, 자켓이 배송이 와가지고 이걸 한번 열어볼게요. 이런 노카라 자켓을 시켰어요.
이게 근데 컬러가 되게 오묘하다. 이게 컬러가 좀 잘 안 잡히네. 되게 약간 오묘한, 약간 메론 컬러? 연두빛이 살짝 들어간 베이지인데. 근데 예쁘다. 여러분, 오늘 제가 시킨 요 옷이 도착을 했어요. 저 그로브에서는 처음 배송받아봤는데 이렇게 예, 이렇게 포장이 뭔가 감동스. 요즘에 제가 가디건에 빠졌나봐요. <laughs> 가디건을 올 봄에는 좀 많이 사는 것 같아요. 저는 그로브 스토어가 약간 파스텔 톤의 옷 그 색감들을 되게 잘 뽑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것도 딱 봤을 때 그냥 아이보리 컬러고 살짝 크롭 형태고 이렇게 실버 요 단추가 예쁜 것 같아요. 지금 딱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소재인 것 같아요. 지금 날씨에 면 소재여가지고 딱 지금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